이천이십오 년, 와, 정말 대한민국 육아 환경이 완전히 바뀝니다. 일하시는 부모님들 그리고 기업들까지 모두에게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획기적으로 바뀌는 육아지원제도, 지금부터 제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육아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게 그냥 뭐 제도 몇 개 추가되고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지갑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니까요. 꼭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그럼 이 좋은 제도들 대체 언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바로 올해 시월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내년 일월, 이월에 걸쳐서 순차적으로 적용되는데요. 이 날짜들 잘 기억해 두시면 정말 유용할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살펴볼게요. 바로 임신과 출산 시기입니다. 우리 가족의 소중한 시작을 더 튼튼하고 안전하게 지켜줄 내용들이에요.
먼저 임신하신 분들을 위한 근로시간 단축 제도인데요. 원래는 임신 초반 십이 주랑 거의 막달인 삼십육 주 이후에만 쓸 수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삼십이 주부터로 무려 한 달이나 일찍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짜 중요한 건데 만약 고위험 임신부시라면 임신 기간 내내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게 됐어요. 정말 든든하죠?
난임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을 위한 휴가도요. 연간 삼 일에서 육 일로 딱 두 배가 늘어납니다. 유급 휴가도 하루에서 이틀로 늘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대박인 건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유급 휴가 이틀치 급여를 정부가 직접 지원해준다는 거예요. 와, 이런 경제적인 부담이 확 줄겠죠.
아빠들을 위한 배우자 출산 휴가. 이거 단순히 기간만 늘어난 게 아닙니다. 물론 십 일에서 이십 일로 두 배로 늘어난 것도 엄청나죠. 근데 더 좋은 건 이걸 네 번에 나눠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산후조리원에 있을 때 한 번 쓰고 집에 와서 또 쓰고 훨씬 유연해졌죠. 그리고 중소기업 다니시는 아빠들 이제 지원금이 오 일이 아니라 이십 일 전체에 대해서 나오니깐요. 정말 눈치 안 보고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바로 이 숫자 이십 일. 이게 그냥 스무 날이 아니에요. 아빠가 출산 직후에 거의 한 달 동안 아이와 엄마 곁을 온전히 지켜줄 수 있다는 의미잖아요. 이건 정말 엄청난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이가 태어나서 무럭무럭 자라는 시기, 바로 육아기 지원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실 이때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시간, 더 많은 돈, 그리고 더 유연한 환경에서 아이를 키울 수 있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변화일 텐데요. 바로 육아휴직 기간입니다. 지금까지는 엄마, 아빠 각각 일 년이었죠. 이제는 최대 일 년 육 개월까지 쓸 수 있습니다. 와, 육 개월이 더 늘어나는 건데 그럼 이 추가 육 개월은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을까요?
추가 육 개월을 받는 조건은 이렇습니다. 첫째, 엄마 아빠가 둘 다 삼 개월 이상 육아휴직을 썼을 때, 둘째, 한부모 가정이실 경우, 그리고 셋째, 중증 장애가 있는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인 경우입니다. 딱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아빠도 같이 육아휴직을 쓰라는 메시지가 아주 분명하죠?
자, 그리고 돈 문제. 육아휴직 급여가 정말 파격적으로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그냥 월 백오십만 원이 상한이었잖아요. 이제는 첫 삼 개월은 무려 이백오십만 원, 그 다음 삼 개월은 이백만 원, 이렇게 초반에 지원을 확 늘려줍니다. 그리고 진짜 진짜 중요한 거, 예전에 복직해야만 줬던 그 사후지급금 있죠. 그거 없어집니다. 이제 매달 월급처럼 전액 다 들어오는 거예요. 휴직 중에 돈 걱정 정말 많이 줄어들겠죠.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도 진짜 획기적으로 바뀌어요. 아이 나이가 만 팔 세까지였던 게 이제 만 십이 세까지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쓸 수 있는 거죠. 기간도 이 년에서 삼 년으로 늘어나고요. 아이가 학교 들어가면 사실 손이 더 많이 가잖아요. 이제 초등학교 내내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바로 만 십이 세. 이 숫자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아이가 초등학생이 됐다고 해서 부모의 돌봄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이제 국가가 제대로 인정해준다는 뜻이죠. 정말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좋은 제도들 회사에서 눈치 보이면 쓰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회사, 특히 중소기업에 어떤 지원이 생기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야 우리도 마음 편히 쓰죠.
중소기업을 위한 지원책이 정말 빵빵해졌습니다. 직원이 육아휴직 가면 대체 인력을 뽑아야 하잖아요. 그 지원금이 월 백이십만 원까지 올라가고요. 만약 남은 동료들이 일을 나눠서 하면 그 동료들한테도 월 이십만 원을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아빠가 육아휴직 쓰면 인센티브도 더 주고요. 이 정도면 중소기업 사장님들도 부담 없이 "네, 다녀오세요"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 몇 가지를 콕 집어서 속 시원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아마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저 이미 육아휴직 일 년 다 썼거든요. 그런데도 추가로 육 개월 더 쓸 수 있나요?
네, 정답은 가능하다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연장 조건, 예를 들어 배우자분이 삼 개월 이상 휴직을 썼다거나 하는 조건에 만족하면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추가로 육 개월을 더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다 썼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이미 육아휴직 중이라면 제 월급도, 아니, 육아휴직 급여도 오르나요?
그럼요, 당연히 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 일 이후의 휴직 기간에 대해서는 무조건 더 높아진 새 급여 기준이 적용돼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휴직에 들어갔어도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받는 돈은 오른 금액으로 받게 되는 거죠.
아, 이건 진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부분인데요. 그럼 육아휴직 자체도 아이가 열두 살 될 때까지 쓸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이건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육아휴직은 예전처럼 만 팔 세 이하 자녀가 대상이고요. 만 십이 세까지로 늘어난 건 휴직이 아니라 근로시간 단축 제도입니다. 이 두 가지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쫙 정리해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육아지원 제도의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더 많은 시간, 더 많은 돈, 더 많은 유연성. 육아휴직 일 년 육 개월, 배우자 휴가 이십 일로 시간은 늘었죠. 급여는 오르고 사후지급금은 없어져서 돈은 더 많이 받게 됐죠. 그리고 휴가를 나눠 쓸 수 있고 초등학생 자녀까지 지원해주니 유연성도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요, 부모님들과 기업 모두에게 정말 전례 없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는 기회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은 이 엄청난 변화를 어떻게 활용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또 우리 사회를 더 행복하게 만드시겠어요?